예, 드디어 마지막 날인 셋째 날이 밝았습니다. 기분 좋게 힘차게 가이드님 따라서 아침 8시부터 동방명주를 향해 나왔습니다. 아침 일찍 와야 줄을 쉽게 설 수 있다고 해가지고 나왔는데요. 여기는 동방명주가 있는 그 주변 시내인데 city view가 진짜 끝내줍니다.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침이라서 줄이 널널합니다. 굳이 전망대에서 야경을 보실 것이 아니면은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아침 경치를 보시는 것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망대에 올라오면 멋진 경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멋져요.
이야, 멋있다. 지금 여기 상하이야, 이게? 지금 여기 상하이. 아, 여기가 최고 멋있는 것 같아요. 이야, 롯데월드 타워, 저기 병따개처럼 생긴 건물이 롯데월드 타워랑 높이가 비슷하대요. 와, 그럼 저건 얼마나 높은 거야 도대체? 와, 무려 130층 정도 된다고 하네요. 저희 최고 높은 건물이. 와.
네, 아래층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공포의 유리바닥이 있는데, 이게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무섭습니다.
우와, 우와, 나 못 올라가겠다. 자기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 올라갔어. 올라갔어. 제가, 무서워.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요. 아, 진짜.
나도 못 찍게 하고 도대체 왜 그러는데?
야, 무서워, 이런 거.
네, 표정 썩어가는 게 보이시죠? 다행히 무서워하는 게 저 혼자만이 아니더라고요.
아, 무서워, 이거 진짜 무서워. 스마일. 씨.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위험해. 이러지 마, 진짜. 제발. 와, 나 진짜 습. 어? 와, 이게 동영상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와서 보는 거랑 천지 차이네. 와, 무섭다.
무서운 유리바닥을 돌아보고 동방명주에서 낮은 층으로 내려가서 밀랍인형 박물관을 간단하게 둘러보았습니다. 역시 패키지 여행이다 보니까 강제 쇼핑을 몇 시간 동안 해야 했습니다. 예상했던 거라 기분 좋게 넘어가긴 했는데 그 시간에 더 많은 곳을 가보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쇼핑을 한 뒤에, 원하지 않는 쇼핑을 한 뒤에 남경로에 갔어요. 주어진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서 남경로 구석구석을 돌아보지는 못했어요. 남경로는 우리나라의 명동 같은 곳인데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었어요.
보자. 한 바퀴 돌고 갈까? 시원하게? 그래. 한 바퀴 돌고 갑시다. 여러분, 본의 아니게 남경로에서 보자, 하나. 자, 자,
이제 저녁에는 상하이의 관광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유람선 관광을 갔어요. 세계 어디를 가도 이런 멋진 광경은 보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해요. 불과 우리나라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할 따름이었습니다. 와이프랑 저는 이 아름다운 분위기에 흠뻑 빠져들었어요.
아, 우리 도현 진짜 멋지게 나왔다.
분위기 끝내주는 상하이의 밤에 일행과 함께 또 술로 달렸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너무나도 아쉽게 여정을 끝내고 김해공항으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꼭 다시 한번 가고 싶네요. 상하이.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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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제주도가 한눈에 다 보인다. 상해가 상해가.
와, 진짜. 와.